파란 색깔 나이키색 갖고 있는 거.
이미 옮겨, 옮겨주셨나?
파란 색깔 나이키.
지금 없으면 다 가려, 다 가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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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저기 저기 친구 같은데? 저건데? 나가자 밥 먹어야 돼. 어디로 갔어 근데?
범철아, 너 한번 가봐. 너 지금 혹시 모르니까 한번 가봐. 아유, 아, 그냥 짜증 안 냈어.
짜증 안 냈어. 태현이 형
아니, 아니, 태현이 형 무조건 그랬다, 그랬다.
태현이 형 짜증 안 냈어.
그랬다.
자, 초반 오 분 집중.
오케이.
형기, 형기, 빨리 내려, 빨리.
붙어야지, 붙어야지.
야, 가! 형기 옆에, 형기 옆에, 형기 옆에. 현준이야, 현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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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준. 형기야, 바짝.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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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거야.
어?
아니야.
오케이.
어?
야, 집중해.
라밤바 초반 집중해야 돼.
두 개 연속.
클리어, 확실하게, 클리어, 확실하게. 안에서 말 많이 해. 지원이 형, 말 많이 해줘, 지원이 형.
아, 지워, 지워, 지워.
자, 시훈이 준비. 앞에, 앞에, 앞에. 그렇지, good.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오케이, 좋아.
바짝, 바짝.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끝났어. 끝났어. 사이드. 사이드.
됐다 됐다.
시훈아 바짝 가!
야, 뒤에서 말을 하라고 말을. 현윤 혼자, 현윤 혼자. 오케이, good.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됐다 됐다.
형기 앞에, 형기 앞에, 형기 앞에. 오케이,
시훈아 여기 반대. 시훈아. 반대 반대 반대.
천천히, 지원이, 지원이, 창훈아, 지원이.
야 아빠, 야 아빠가 안 온다, 아빠가 안 온다.
아빠 안 오잖아.
창훈아 벌려줘. 창훈아.
쟤네 뛰는 뛰는 거 아니야?
아, 그러네.
쟤네는 약간 일, 이는 별로 신경 안 써.
오케이, 구동찬. 동찬.
어이 어이. 아, 뺄게요. 뺄게요, 뺏어 빨리.
그냥 그대로 양념 넣었잖아. 뛰면 그거 얘기해 얘기해.
나이스!
그냥 간결하게 해야 돼.
말을 해.
아예.
시우 돌아.
돌아 돌아.
앞에 돌아.
줘, 줘.
아.
끄지 말고. 시훈아,
끌지 마.
끝까지 가!
시훈아 깨지 말고 줘 바로.
야, 미드필더.
우빈, 우빈, 우빈
됐다 됐다.
우비 우비
이거 하프 스페이스 떠줘, 하프 스페이스 떠줘.
우빈 좋아. 아니야, 아니야, 우빈.
끝까지!
창훈아 이쪽 봐야 돼.
좋아 좋아.
야, 정훈이 형. 정훈이 형, 미필 말 좀 해줘. 미필.
창훈아 온다. 창훈아 온다. 창훈아 온다. 창훈아 온다.
에이 킥!
창훈아, 맞자.
타운가 타운가! 오케이!
아, 서전트 조금 아쉬운데. 점프 점프 점프요? 점프해서 백팔십 점.
우빈 가.
됐다 됐다.
와.
우와, 아, 현유 그거 좋아.
야, 창훈아 바짝 가자.
창훈아, 창훈아,
타고 가 타고 가!
창훈아
하고 싶은 거야, 하고 싶은 거야.
윗백 바짝 가. 가면.
오케이.
도현이 형 것. 아야, 기다렸다, 나 기다렸다.
천천히. 야, 형이야. 형이야, 공간으로, 공간으로. 현윤이 형, 공간으로, 공간으로.
자, 여기 한 번만 남고
아니, 언제
파울, 파울.
아, 네. 파울, 파울 안 보여요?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이러놓고서 파울을 안 보면 뭐야.
길다 길다. 아니야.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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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저거. 아, 땅.
야, 창훈아 옆에, 옆에, 창훈아 옆에.
창훈아, 등지고 돌리는 거 막, 막히, 먹히면 안 돼.
저 끝에 아까 폰 하나. 네, 저 제일 끝에.
창훈아, 먹히면 안 돼, 먹히면 안 돼.
아, 창훈아 좋아.
저희 거예요?
말해, 야, 말.
폰을 그거 하나밖에 없었어.
말해 말해 바짝.
그렇지.
박아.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아, 장우 좋다.
창훈아 좋아. 창훈아 좋아.
좋아.
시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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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잡히면 너가 하프 스페이스 떠줘야 돼, 오케이?
승구야, 혹시 아까 짐 챙, 짐 챙길 때 휴대폰 못 봤지?
네. 보조 배터리는 하나 있어서
아, 나이스.
주고 가, 주고 가, 주고 가.
오! 아.
창훈아, 반대, 반대 조심해, 반대. 창훈아, 창훈아,
반대! 반대 반대!
야, 김지원.
시윤아!
지원아, 코너킥 말해. 코너킥.
아, 홍시가 시윤이 뺏기면 수비가담 계속 안 하고 있어. 자기가 패스 미스해놓고 자기가 계속 수비가담 안 하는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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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투, 멘투. 지원, 창훈, 나우, 지원, 나머지 다 멘투.
시훈아 들어와. 멘트 잡아.
뒤, 뒤, 뒤.
골대.
야, 클리어, 클리어 확실하게.
같이 뛰어, 같이 뛰어.
칠 번 누구야? 칠 번 누구야?
붙어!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업사이드!
오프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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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프사이드.
예! 오케이. 돌아, 돌아, 돌아.
가보자. 앞에.
됐다.
그렇지. 결대로 결대로.
결대로 가자. 아.
수인아, 수인아.
지원이 형, 지원이 형, 코너킥 때 더 확실하게 말해줘. 자, 볼 뺏겼을 때 수비가 다 확실하게 해야 돼.
괜찮아요. 오늘은 얼굴은 안 나왔어. 뒤통수만.
분명 아까 찍을 때 형광색 무슨
형광색.
시훈아 이쪽 봐야 돼. 시훈아 이쪽 봐야 돼. 시훈아 이쪽 봐야 돼.
정구정 화이팅!
어레.
오케이!
좋다. 시훈아 뺐다.
시훈이 너무 별론데?
줘, 줘, 줘. 줘. 줘.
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좋아!
알고 하는 거잖아, 쟤도.
돌아. 그렇지, 너무 짜다.
일부러 넣
그렇지. 오, 경찰.
바로 가, 바로.
벤치에서 일어나. 아니, 벤치에서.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야, 김지현 나이스. 정원 좋아. 정원아 좋아.
알고 이지라고. 일부러 그냥.
야, 뒤에 가. 야, 압박 압박 없다. 압박 없어. 편하게 되겠다.
여기 좋다. 시훈 좋다. 아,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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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안돼, 안돼!
처리하고 가, 처리하고 가, 처리하고 가, 처리하고 가. 처리하고 와야 돼, 처리하고 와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 아, 야.
시훈 좋다, 시훈 좋다.
시훈이 패스미스 너무 많아.
카메라 세팅을 지금 잘못해가지고 손으로 돌리고 있어. 삼각대가 아니라.
타운아, 타운아, 오른쪽 봐!
붙인다, 붙인다, 붙인다. 라인 맞춰, 라인 맞춰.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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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라인을 왜 이렇게 많이 가졌지?
현윤이 형, 현윤이 형. 조금 봐주고. 우빈, 우빈.
자, 볼 걷어낼 때 앞으로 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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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야 돼, 이거.
골킥! 야, 말 좀 해, 말! 창훈아, 바로. 창훈아. 그렇지.
창훈이 그만 가, 창훈이 그만 가, 창훈이 그만 가, 창훈이 그만 가. 야야야,
자, 바짝. 창훈아, 바짝이야.
킥이야, 킥이야, 창훈이.
장훈이다.
창훈이, 창훈이다.
이창훈.
굿.
그렇지.
창훈아, 좀 못 뛰게, 못 뛰게, 못 뛰게, 못 뛰게. 에이, 좋다.
Good. 진짜 이때 되겠다.
이거 떠야 돼, 떠야 돼, 떠야 돼, 떠야 돼, 떠야 돼. 나오고 해. 그렇지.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지원 침착하게. 지원 잘해.
창훈, 창훈.
어 시원 좋아.
그렇지.
어 좋아 시원.
창훈아, 창훈아, 창훈아.
창훈이 거.
그렇지.
정훈이, 정훈이, 정훈이 떠줘.
왜, 왜, 왜 가운데 시켜?
뒤에 하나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창훈, 창훈.
킥이 안 되는 거야. 반대!
반대,
반대, 반대,
반대 반대!
반대, 반대.
반대, 반대, 반대.
지원.
현윤이 독자, 현윤이 독자, 지원이 형, 현윤, 현윤, 지원,
창훈이 생자, 창훈이 생자.
창훈 나가 창훈 나가 한 발 나가 창훈 한 발 나가.
현윤, 현윤, 현윤.
창훈아 오버랩 해도 돼.
뒤에 뛴다, 뛴다, 뛴다.
야 우리 흐름 야 지금 우리 흐름이야 우리 흐름 왔어.
도현! 도현!
우리 흐름 왔어. 창훈 좋아 우리 흐름이야 우리 거야 이제 우리
도현!
우리
거야.
방금 혼자 내려와 있었잖아.
거야.
라인 안 맞잖아, 도현.
현윤이 형 현윤이 형 현윤이 형
라인이 안 맞았어. 형만 내려와 있었어.
현윤 현윤 샌백 뒤로 할 거면 할 거면.
아니 윙, 윙에서 같이 뛰면 어떡하냐.
정탄.
야 골키퍼 하나 골키퍼 골키퍼 하나 골키퍼 하나 골키퍼 시훈이 빨리 시훈이 들어가.
시윤, 시윤, 시윤. 시윤아, 시윤아.
그거 시윤이 혼자예요? 설정 온 거?
어.
현윤이랑 형기 간다.
야 연기 간다 연기 간다. 뭐야 왜 저렇게 쓰는 거야?
시윤이 붙여줘요.
왜 왜 왜 왜 저렇게 하는 거야?
세 명이.
아니 두 명 말하고.
아, 시윤이 혼자 하라 했는데 내가.
왜 저따구로 오냐?
아 돌면 야야 이거 가져.
아, 나이스!
혼자 해, 혼자 해봐. 뛴다, 뛴다, 뛰잖아, 뛰잖아.
아 좀 더 뛰는 거 주자니까.
이렇게 짧은데.
야, 결, 결대로 쉽게 가자니까.
나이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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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뭘.
현윤이 형, 현윤이 형 잡아 잡고 있을 때 현기 형이나 우진이 형 뛰잖아요. 그냥 결대로 줘. 그냥, 아니 그냥 하프 스페이스 뛰는 거 그냥 줘 그냥.
가운데 사람이 많아.
어, 씨, 덥다 생각해서 패딩 벗자마자 바람 부는 거 실화냐?
다 봤다, 다 봤다.
네, 나이스.
아니야.
어이.
됐다, 됐다. 우빈아, 우빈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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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좋았어, 많이 좋았어.
장훈아 뒤에 둘.
어, 역시.
주고 가, 시원아, 주고 가.
아. 어.
야, 때려봐 때려봐.
아, 나이스.
언제 줄 건데 언제 줄 건데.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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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아, 가.
현기, 현기, 현기.
어, 경기가 어디 있냐?
정찬, 정찬, 니어, 정찬, 니어, 니어가. 정찬 혼자 니어가 니어. 시윤이 혼자 하고.
뛰어줘야 돼.
이 분 삼십 초 남았다고? 왜 이렇게 시간이 빠르구나. 아 근데 이게 시간 너무 짧아. 안에서 뛰다 보면은 벌써 끝났다고? 이게 힘들지. 힘들지. 너무 많이 뛰었는데.
한 명 뜨면 커버해야 돼.
에블 나왔다.
어우 오.
창훈아 너 쪽에, 창훈아 너 쪽이야.
씨발 이제 살 것 같다. 방금 하프는 때딱 살았다.
아, 나이스.
어, 딱 살았다.
하나 벌려줘. 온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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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길어? 길어?
아.
골! 됐다.
골.
어, 나이스.
오! 에! 예!
창훈이 줘, 창훈이 줘, 창훈이, 창훈이 줘도 돼, 창훈이 줘도 돼, 창훈이 줘도 돼, 창훈이 줘도 돼. 여기 다, 다 쏠려 있는데 원래.
아,
지원 걸려, 지원 걸려. 지원 다 리턴, 지원 리턴, 지원 리턴. 라밤바 일 분.
형 언제 들어가는데요?
아. 나오면 안 돼.
자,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어이.
아니 바운드가 왜 이렇게 기냐?